친구들 안녕? 이번엔 강아지를 키워볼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필요한 용품을 사러 왔어요. 들어가서 신나게 쇼핑해볼까요? 고고고! 와! 용품이 정말 다양하네요. 어떤 걸 먼저 고를까요? 우선 먹을 것이 필요하겠죠? 사료를 담아줍니다. 그리고 밥과 물을 담아줄 그릇도 필요해요. 간식도 넣어주고요. 편히 쉴 공간도 필요하겠죠? 장난감, 브러쉬, 샴푸, 치약, 칫솔. 은근히 살 게 많네요. 이제 계산을 해볼까요? 아이고, 많이도 샀네요. 이제 하나씩 꺼내줍니다. 다 된 것은 내려놓고 또 하나 올려줍니다. 이렇게 계속 반복할게요. 점점 쌓여가네요. 아직 사지 못한 것도 많은데 한꺼번에 사는 것보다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사도록 해요. 드디어 다 됐어요. 결제만 하면 끝! 영수증은 꼭 챙겨서 확인해주면 좋아요. 이제 집에 도착했어요. 강아지는 어디에 있냐고요? 짜잔! 여기 있지요. 이름은 토토랍니다. 토토는 꾸미는 걸 좋아해요. 선글라스와 모자를 씌우니 멋진데요? 엥? 토토 표정이 왜 그래? 별로 마음에 안 들어? 음, 그럼 이건 어때? 와, 마음에 들어? 토토는 뭐래도 예뻐. 나중에 또 꾸며줄게. 이제 배고프지? 맘마 먹자. 맛있겠지? 물도 담아줄게. 아, 해보세요. 어머, 엄청 행복한가 봐. 사랑스러워. 아까 산 하우스 넣어주고, 간식과 장난감도 놓고, 창문이 있으니 훨씬 좋네. 토토, 너도 좋지? 이번엔 더 좋은 걸 해줄게. 이번엔 뭘까요?
즐거운 목욕 시간! 토토가 좋아했으면 좋겠다. 먼저 따뜻한 목욕물을 준비할 거예요. 토토, 어서와! 어때? 좋지? 이제 그만 나오자. 깨끗이 닦아줄게. 드라이기로 더 뽀송하게 말려야 해. 마지막 향수까지 뿌려주면 끝! 정말 고생 많았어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이빠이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